로봇 수술 같은 경우에는 좋은 기구임에는 확실합니다. 특히 직장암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손이 잘 닿지 않거나 잘 보이지 않는 부분을 잘 보이게 해주고, 또 손이 닿게 해주고, 또 그 안에서 여러 가지 조작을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기구이기 때문에 저희 수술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은 그 로봇을 조종하는 것은 결국은 외과의사 손에 달려있기 때문에 결국 본질은 똑같습니다. 수술이라는 거에 성격이 변하거나 이런 건 아니고요. 환자한테 기계를 갖다 놓고 스위치만 누를 수는 없는 일이거든요. 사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슈바이처처럼 되겠다, 뭐 이런 아름다운 스토리는 사실 없고요. 저 같은 경우는 여러 사람들을 만나면서 또 병을 치료한다는 것들이 굉장히 매력적이고, 사실 그때부터도 저는 의사하면 외과 의사, 수술하는 의사가 제가 생각하는 의사상에 가까웠기 때문에 의대를 진학했고, 외과 의사라는 게 눈에 보이는 결과들이 있거든요. 제가 수술을 해놓고 거기에 따라서 환자 상태가 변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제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는, 제 손끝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는 직접적인 자극과 교감을 한다고 할까, 이런 것들이 제 성격하고는 굉장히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암을 전공을 하시는 모든 선생님들의 목표는 암을 완치시키는 것이 목적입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수술을 하고 나면 재발을 하게 됩니다. 이런 것들을 외과 의사로서 어떻게 치료를 할지를 고민을 하게 되었고, 마침 옆에서 그런 것들을 좀 권해주신 선생님들도 있고 해서 재발성 암에 대한 수술적인 치료를 하는 쪽으로 제 전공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저희 김사한 선생님께서 어, 저에게 재발암에 대해서 한번 좀 공부를 해보겠는 게 어떻겠냐라고 권하셨을 때, 저는 처음에는 굉장히 좀 망설여지고 그런 면들이 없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최소 침습 수술, 복강경 수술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그 화두가 돼 있던 그런 시대인데 왜 어, 나에게 이렇게 어려운 일을 시키시는지, 진짜 나를 위하시나 하는 그런 생각도 들었었거든요. 근데 이 공부를 하고 와서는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아마 계속 감사하게 생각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로봇 수술이 나오기 전까지는 치료가 어려웠었던, 수술이 어려웠었던 환자들을 새로운 어, 수술 기법을 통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 잘 치료가 될 수 있는 방법들을 계속 끊임없이 개발하고 연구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런 면에서 보면은 저희 고대병원이 기존의 과거의 수술로는 치료가 좀 어려웠던 환자들을 적극적으로 로봇이 가진 최대의 장점을 극대화시키면서 치료가 잘 되게끔 하는 그런 수술을 어, 개발했다 그럴까요? 좀. 어.
최근에 어떤 젊은 여자분이 이제 직장암으로 수술을 하고 골반 안에서 재발을 해서 저희 병원을 내원하신 경우가 있었습니다. 다른 병원에서 자궁이라든지 방광이라든지 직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드러내야 재발을 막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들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상의를 했을 때는 가장 적게 수술을 하고 환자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면서 재발을 막을 수 있을까 굉장히 많은 논의를 했었습니다. 그랬을 때 이거는 굉장히 어려운 수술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시도를 해보기로 했고, 자궁절제는 했지만 방광이라든지 직장이라든지 이런 쪽을 다 보존을 할 수 있고, 그 이후로 환자는 지금까지 재발 없이 잘 추적 관찰을 하고 계시고 지금까지도 환자는 굉장히 만족하고 계시죠. 저희가 수술하는 데 있어서 사실 그런 삶의 질에 대해서도 굉장히 많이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직장암 분야에서 우리 김진 교수가 이제 그거를 이렇게 소위 병합 절제라고 해서 그걸 어, 한꺼번에 깨끗이 드러내는 수술을 국내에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런 부분에서 고대병원의 어떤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앞에서 함부로 배째란 얘기 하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수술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제한된 영역이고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사람, 경험할 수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저희는 자부심이나 이런 거를 갖고 있어요. 그런 것들이 환자들한테 도움이 된다면은 훨씬 더 기쁜 일이죠. 굉장히 신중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희가 칼을 쓸 때는 순간순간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거는 저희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수술이 잘 끝나서 환자가 잘 회복됐을 때 사실 보람을 느끼죠. 그때가 제일 기분 좋은 순간이고, 또 어려운 수술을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잘 끝났을 때 좋은 소식을 전할 때 가장 기쁜 것 같습니다. 도움을 주고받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 한 팀이 돼서 병을 치료하는 그런 관계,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굉장히 마음이 좀 편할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명의는 조금 더 창조적이 돼야 될 것 같아요. 모든 환자는 아닐지라도 희망이 없는 환자한테 희망을 줄 수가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런 것들이 결국은 환자한테 희망을 주고 좀 더 나은 그런 삶을 제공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이죠.